누구나 복을 좋아합니다. 심지어 제가 만난 한 분은 복이 받고 싶어서 복지리 자주 먹는다고 농담 섞인 <laughs> 말을 하던데요. 여러분, 한자 복이라는 이 단어는 이 시자 그리고 복자의 회의 문자, 합쳐진 문자지요. 여기서 시는 이제 신, 하나님을 뜻하고요. 그리고 복은 배가 이렇게 차오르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복은 하늘로부터 내려져서 채워지는 것이다. 우리를 만족케 하는 것이다. 이런 의미가 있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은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떨까? 우리 역시 복을 좋아합니다. 특별히 한국 교인만큼 복을 사랑하는 교인은 세상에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많은 사람들을 한때 움직였던 말이 있습니다. 우리 전도할 때 예수 믿고 뭐 받으라고 그랬죠? 복 받으라고 그랬습니다. 이 말에 많이 속아서 오셨습니다. <laughs> 그런데 지금 이 말은 잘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많은 복을 받기도 했지만 예전만큼 이제 한국 경제가 넉넉하지 않기 때문에 별로 인기가 없는 말이 돼버렸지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여전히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믿습니다. 목사님 축복 설교 별로 안 좋아하시잖아요. 무슨 얘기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진짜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여전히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 복이 어떤 복인지 고민해 봐야 될 문제지만 우리가 상상하는 그 복 이상을 하나님께서 예수 믿을 때 채워주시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목회를 하면서 성도들을 관찰했는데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공간, 그리고 같은 상황에 있으면서도 어떤 분은 복을 받고 어떤 분은 그렇지 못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심지어는 제가 직접 목격을 했는데 온 복을 다 차버린 분도 봤습니다. 정말 그런 분 볼 때마다 마음이 안타까운데 저는 정말 저와 함께했던 분들, 함께하고 있는 분들이 모두 주님의 복을 받기를 원하거든요. 그렇다면 그 차이는 무엇일까? 어떻게 해야 복을 받을까? 복 받는 분들의 무슨 비결이라도 있는 것일까? 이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자면 아마 한 달을 해도 모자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에는 이 복에 대한, 하나님이 주신 축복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이해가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이해를 전해줄 사람, 이 이야기를 전해줄 사람은 다름 아니라 오벧에돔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함께 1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벧에돔과 그의 온 집에 복을 주시니라.
여호와의 궤가. 오벧에돔은 다윗왕 시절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잘 알려진 인물이 아닙니다. 본문에는 그의 이름, 고향 정도가 나타나 있고요. 그의 행동에 대해서 짧게 기록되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 혼자 복을 받은 게 아니라 온 집안이 다 복을 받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의 복을 받았을까요? 여기에 대해서 1세기 유대 역사가 플라비우스 요세푸스라는 사람이 덧붙여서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은 궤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지 않고 의인인 오벧에돔의 집에 맡기기로 했다. 궤는 그곳에서 꼬박 3개월을 지나게 되었다. 이로 인해 오벧에돔의 집이 번창하게 되었고 많은 축복을 받게 되었다. 다윗 왕은 미천하고 가난했던 오벧에돔이 번창하게 되어 보는 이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용기를 내었다. 여기를 보면 몇 가지 좀 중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의 집이 원래 잘 살던 집이 아니라 어떻다고 얘기합니까? 미천하고 가난했다. 한마디로 흙수저라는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의 집에 들어왔었을 때 그 때문에 복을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어느 정도였냐면은 주변의 사람들이 부러워할 만큼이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질적인 풍요를 받은 건데요. 물질적인 풍요와 그 이상의 풍요를 받아서 심지어 그 당시 가장 부자였던 다윗에게까지 부러움을 사고 도전을 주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물질적인 축복은 그치지를 않고요. 더 확장되게 돼 있는데요. 우리 함께 역대상 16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있게 하며
항상 그 궤 앞에서 섬기게 하되 날마다 그 일대로 하게 하였고 오벧에돔과 그의 형제 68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벧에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삼았고.
지금 보니까 아무리 재물이 많아도 자식이 엉망이면 허사잖아요. 그런데 이 오벧에돔이라는 사람은 소위 명문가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 언약궤를 지킨 공을 이후에 인정받아서 성전 문지기가 됐는데요. 여기서 이 문지기는 뭐가 대수냐 싶지만은 지금으로 따지자면 고급 공무원에 해당이 됩니다. 물질 축복받고 자녀 축복받고 이 정도면 역대급이죠. 그럼 이제 질문을 합니다. 도대체 뭔 일이 있었을까? 그는 어떻게 복을 받았을까요? 그가 복을 받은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안타깝게도 성경에는 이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를 찾기 위해선 다른 접근이 필요한데요. 며칠 전에 수능이 있었습니다. 우리 학생 또 한 명이 또 수능을 봤습니다. 어떻게 봤냐고 물었더니 목사님 잘 봤다고, 시험지 잘 봤다고 얘기를 해서 다행히 이제 뭐 지금 수시 잘 붙었고 있고요. 합격 소식 나타나고 있고 여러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이제 수능은 여러분 객관식과 주관식이 있는데 특별히 객관식은 오지선다예요. 5개 중에 하나를 찍어야 됩니다. 내가 이것 딱 보고 확신이 오면은 문제가 없지만 뭔가 헷갈리고 확신이 안 올 때는 어떻게 합니까? 반대 방법을 쓰죠. 제일 아닌 것부터 지워나가기 시작하면 진짜인 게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복 받는 방법이 직접 나타나 있지 않지만 복을 못 받는 방법을 찾아낼 수는 있거든요.
특별히 이 본문에는 같은 시간, 같은 공간, 같은 상황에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벧에돔과 같이 복을 받지 못한 사람들의 기록이 나타납니다. 그들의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고 지워나가다 보면 우리가 복에 대해서 제대로 알게 되는데요. 그렇기 위해서는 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복에 대한 오해를 알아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 이것을 이제 지워나가면 복을 받는 방법 얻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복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오해, 본문에서 어떻게 말을 하고 있을까요? 그 첫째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지요. 시작! 오래 믿으면 복 받는다.
오래 믿으면 복 받는다.
아무래도 적게 믿고 짧게 믿는 것보다 오래 믿어야 복을 더 잘 받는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을 하죠. 오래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 오래 하면 복 받기 쉽다고. 정말 그럴까요? 이 말씀을 보면 여러분 좀 생각이 달라지실 겁니다. 우리 함께 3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여기 이 이야기의 시작에 나타나 있어요. 이게 오벧에돔이 아니고요, 아비나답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비나답의 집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는 건데요. 임재를 상징하는 이것이 아비나답의 집에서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예루살렘으로 가져다 놓고 하나님의 복을 받기 원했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질문해 보겠습니다. 도대체 아비나답의 집에 이 언약궤가 얼마나 오래 있었을까요? 얼마나 오래 있었을 것 같아요? 이 사무엘상 7장을 보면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아비나답의 집에 하나님의 궤를 옮겼다라고 했는데 20년을 옮겼다고 했습니다. 이게 사무엘 시대입니다. 그 후에 사울 왕이 집정을 했죠. 사울 왕이 한 40년 했습니다. 그럼 몇 년이에요? 60년입니다. 그리고 지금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오기까지 한 7년이 걸렸어요. 그러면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 40년 이상이고요. 좀 넓게 보면 한 70년 정도 이 집에 있었던 것입니다. 반평생 내진 일평생 이곳에 머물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는 복을 많이 받았을까요? 70년을 하나님의 언약궤를 모셨는데 그 대답은 우리의 예상과 전혀 반대입니다. 다음 그림 보시듯이요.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저기서 보고 있는 저 누워있는 분 누구냐면 웃사라는 분인데요. 바로 아비나답의 자식입니다. 아비나답의 자손, 아마 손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언약궤를 운반하다가 죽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축복은 신앙 연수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오래 믿는다고 다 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오래 믿는 게 아니라 제대로 믿는 것인데, 충격적인 것은 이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가 60년 동안 머물렀음에도 불구하고 언약궤를 어떻게 다뤄야 되는지, 옮길 때 어떻게 옮겨야 되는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무지한 것이고 그만큼 무관심했던 것이죠. 그러나 이에 비해 오벧에돔의 집에는 3년이 아니라 딱 3개월 있었습니다. 여러분 60년, 70년하고 3개월이 비교가 됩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을 보면 시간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님이 중요한 가치를 둔 것이 오벧에돔의 집에 있었다는 것이고요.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는 그 얘기가 됩니다. 오래 믿는다고 복 받는 거 아니에요. 두 번째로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복에 대한 오해는 어떤 것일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격이 돼야 복 받는다. 두 번째는 시간과 더불어서 자격에 대한 문제입니다. 간혹 저희 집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어떤 분들이 부럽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저희 집이 지금 기독교 신앙 6대째입니다. 6대째. 그러니까 6대째도 대단하지만 저희 형님 아시는 분 아시죠? 서울대 의사에 펀드 매니저에 잘 나가고, 저는 목사지만 잘 나가시니까 아유 저 집안은 6대째 집안이라 복을 저렇게 받나 이렇게 생각하셔서 부럽다고 얘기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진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뭔가 자격이 있고 신앙적으로 뭔가 연륜이 쌓이고 이런 집안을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시는 걸까요? 이 난리가 난, 이 웃사가 죽은 이 난리가 난 처음을 따져다가 보면 전혀 다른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함께 사무엘상 4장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60년 전에 원래 언약궤는 실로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궤가 떠돌게 된 이유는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정통 제사장 가문의 사람들이었고요. 거기에다가 아버지 엘리는 사사였으니까 한마디로 신앙의 명문가요 지도자 가정이었습니다. 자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언약궤를 가장 가까이 대놓고 복을 받기에 충분한 사람들이 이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끝 어떻게 되었을까요? 보여주시죠. 다음과 같습니다. 다 죽었습니다. 비느하스와 홉니 죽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도 자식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언약궤 뺏겼다는 소식을 듣고 의자가 뒤로 넘어가서 목이 부러져서 죽었습니다. 아, 목사님 축복 얘기를 하는데 왜 이렇게 자꾸 죽는 얘기를 하냐. 좀 잘 들어보셔야 돼요.
이 언약궤는 블레셋 지역을 돌아다니다가 우여곡절 끝에 유대 땅에 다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이들은요, 확실히 육적으로는 자격이 되었을지는 모르지만 영적으로 자격 미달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대놓고 죄를 저질렀고 아버지는 이것을 방치했습니다. 그래서 파멸을 스스로 초래한 것인데요. 그렇다면은 오늘 주인공인 오벧에돔은 어떨까요? 그는 자격이 됐을까요? 어느 정도 자격이 되니까 하나님 복 준 것 아닐까? 오벧에돔에 대해서는 여러 추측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레위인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귀화한 이방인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아예 상관없는 이방인 출신이라고 말을 합니다. 말 그대로 추측이고 정확한 근거는 없는데 그냥 성경에 기록된 팩트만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는 절대로 자격 미달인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먼저 이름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아요. 오벧 에돔입니다. 오벧 에돔은 아바드라는 단어가 이제 섬기다, 종이 되다라는 뜻과 에돔이라는 단어. 여러분 에돔 아시죠? 에서의 자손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 이 말 이름이 뭐냐면 이름이 에돔의 종, 에돔 사람을 섬기거나 에돔 신을 섬기는 자입니다. 그게 아니라면 최소한 에돔과 연관된 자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참고로 이 에돔은 하나님의 축복의 테두리 밖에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어디 출신이라고 얘기하냐면 가드 출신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가드는요, 블레셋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되게 유명한 인물이 한 명 있는데 다윗과 연관된 인물입니다. 혹시 아세요? 여러분, 골리앗입니다. 골리앗하고 같은 동네 살던 사람입니다. 그러면 이 여러 가지 정황을 보면 이 사람은요, 이방인이거나 이방인과 관계된 사람이 굉장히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요, 오벧에돔은 엘리나 그의 아들 혹은 아비나답과 비교할 수 없는 자격 미달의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은 복을 받았습니다. 엘리 가문은 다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자격보다 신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이 사람에게 있었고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이 사람에게 복을 주셨다는 것을 추측하게 되는 것이지요. 마지막으로 본문에서 알 수 있는 이 복에 대한 오해는 다음과 같은데요. 함께 보여주시죠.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열심히 믿어야 복 받는다.
열심히 믿어야 복 받는다. 열심히 믿으면 복 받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교회에서 뭐 열심히 봉사도 하고 헌신도 하고 돈도 많이 내고 교회 생활도 열심히 해 하나님이 이쁘니까 뭐라도 축복을 해주실 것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런 일도 일어나고 있고요. 정말 그럴까요? 이 말씀을 읽어보면 좀 생각이 달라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가장 열심을 내는 사람이 한 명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다윗입니다. 우리 함께 1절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이 이스라엘에서 뽑은 무리 3만 명을 다시 모으고 다윗과 이스라엘 온 족속은 잣나무로 만든 여러 가지 악기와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양금과 제금으로 여호와 앞에서 연주하더라.
아마 본문에서 가장 열심을 낸 이 다윗, 얼마나 복을 열망했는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이죠. 그는 할 수 있는 최대치를 다해서 투자했습니다. 복받기 위해서요.
3만 명의 군사들 모으고 새 수레를 만들고 새 악기와 많은 준비들을 했습니다. 다윗은 축제가 되기를 바랬습니다. 모두의 축복 가운데 언약궤를 모시고 자기 궁전에 들어가서 복을 많이 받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이와 같은 열심과 준비와 바람에도 불구하고 이 예식은 엉망진창으로 끝나버리고 말죠. 궤를 나르던 웃사는 죽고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이에 충격을 받은 다윗의 모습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우리 함께 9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조금 전까지 그렇게 언약궤를 가져오기를 원했는데 지금은 두려워합니다. 꺼려합니다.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여러 해석이 있겠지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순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언약궤를 자기 궁전으로 가지고 오려는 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인정받으려는 정치적인 의도가 깔려 있었어요. 그래서요, 아무리 큰 열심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깨끗하지 못하고 그 동기가 순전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가 없다는 이런 얘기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에 비해서 오벧에돔은 어떻겠습니까? 그는 도대체 무슨 일을 했죠? 어떤 열심을 품었을까요? 충격적인 것은 본문 어디를 봐도 그가 열심히 뭘 했다는 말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보태서 얘기를 하냐면 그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복을 받습니다. 안 믿어지시나요? 우리 함께 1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드 사람 오벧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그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막 집안이 갑자기 떠들썩해요. 집 앞에가. 와, 사람들이 모여요. 야, 나라에 행사가 있대. 그리고는 왕이 언약궤를 막 옮긴다고 해서 시끌벅적합니다. 수레가 한 대 딱 지나가는데 막 소가 막 갑자기 난동을 하고 거기에서 그거 붙잡다가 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이 다 놀라갖고 흩어졌어요. 그리고는 어떻게 되는가? 이 언약궤가 자기 집 앞에 떡하니 있는 겁니다. 그리고는 지나가면서 다윗이 야, 이거 니네 집에서 맡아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거 맡고 싶어요? 안 맡고 싶어요? 안 맡고 싶죠. 그냥 경망스러운 표현으로 재수가 없죠. 그리고 두렵습니다. 어떻게 자기도 잘못될까 봐. 그런데 이가 한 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한 개 한 가지가 있었어요. 뭘 했느냐? 문을 열었습니다. 문 연 게 전부예요. 앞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오고 사람들 다 흩어져갖고 막 두려워하는데 막 부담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냥 문을 열었어요. 문을 열어주니까 그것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한 곳에 놓습니다. 그리고는 3개월을 지냈는데 이 사람 가운데 소위 말해서 복이 축복이 터져버린 거죠. 자, 그렇다면은 이 3개월의 시간 동안 그는 어떤 일이 있었을까? 우리가 성경에 나타나진 않지만 추측을 해볼 수는 있어요. 왜냐하면 이전과 이후의 문맥과 정황을 살펴보면 되는데, 오벧에돔에게 나중에 다윗이 도전을 받고는 이 언약궤를 다시 자기 집으로 옮기거든요. 그런데 그 다윗이 옮기는 그 모습을 보면 오벧에돔에게 어떤 영향을 받았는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13절 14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맨 사람들이 6걸음을 가매 다윗이 소와 살진 송아지로 제사를 드리고 다윗이 여호와 앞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추는데 그때에 다윗이 베 에봇을 입었더라.
처음의 모습과 다른 두 가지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굉장히 조심스러워졌고요. 그리고 굉장히 낮아졌습니다. 경외와 겸손의 모습이죠. 이런 모습 아마 하나님에 대한 존중이었을 텐데 누구의 영향이었을 것 같아요? 저는 오벧에돔으로부터 받은 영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오벧에돔의 3개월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요. 너무 부담이 되죠. 난 그리고 이방인인데 자격도 별로 없는데 모자라는데 뭐 이걸 내가 어떻게, 그런데 억지로 맡겨요. 그러니까 고민을 하다가 그냥 문을 열어요. 놉니다. 그리고는 3개월을 옆에서 두렵지만 그것을 지켜냅니다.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사모하는 모습으로 그것을 잘 지켜내요. 이런 모습을 한마디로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 예배라고 합니다. 예배는 우리의 마음 문을 열고 하나님을 모시고 가장 낮은 모습으로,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그리고 가장 부족하지만 사모하는 모습으로 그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그는 턱없이 부족하고 모자라고 무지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이 모습을 사랑하신 것 같아요. 왜일까요? 이때 이스라엘에는 수많은 계산과 헤아림 그리고 다른 이해와 이기심으로 점령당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한 이 다윗조차도 그런 정치적인 야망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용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이 말도 안 되는 사람을 축복해 주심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좀 깨닫게 하게 원하셨던 것 같아요. 봐라, 니네가 부족한 게 뭐냐, 니네가 잃어버린 게 뭐냐, 니네가 그렇게 오래 믿고 니네가 그렇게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고 니네가 그렇게 축복받을 만한 열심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그래? 너희 가운데 이 마음이 있어? 정말 마음을 열고 있니? 정말 마음을 열고 사모하고 있니? 막 이런 음성을 하나님께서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저는 본문의 말씀을 계속 지켜보면서 이 말씀을 보자마자 계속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하나가 있어서요. 이게 무슨 주석적으로 맞는지 틀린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계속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바로 계시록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문을 두드리시는 예수님, 그리고 문을 열어주기 원하시는 예수님, 부담이 될 수도 있고 어려울 수도 있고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얼마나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런데 문을 엽니다. 문을 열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주님께서 그 안에 들어가셔서 더불어 먹고 마시고, 임마누엘이죠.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있을까요? 이러한 모습을 이 세실리아 브랜델리라는 작가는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 요즘 작가예요. 문을 두드리고 계시는 예수님. 되게 동화적이죠. 예. 저는 다시 말씀드립니다. 저는 아직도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 때, 부담을 이기고 다시 예배 자리로 나올 때, 겸손함과 낮아짐과 존중함으로 하나님 앞에 설 때 주님이 거기 계십니다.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더불어 먹고 마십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 우리에게 더 있을 수 있을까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입니다. 홈커밍 데이입니다. 잘 오셨어요. 진짜 홈커밍 데이에 오실 분은 예수님이시고요. 여러분의 마음 문을 지금 두드리고 계십니다. 부담스러우셔도 두려워도 열 때, 그 앞에 설 때, 그리고 그를 반기고 함께할 때 예수님은 우리의 축복이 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3일 가족 여러분, 정말 축복의 사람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복 많이 받으셔서 저한테도 좀 복을 흘려주시면 얼마나 좋습니까? 할렐루야! 우리 옆형제 자매 축복했습니다. 복 받읍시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